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. 자, 시작하자마자 창고에서 데빌몬을 꺼내주고요. 이 데빌몬을 꺼내주는 이유는 우리의 이각 물호울을, 이각 물호울 루루와 친구들을 skill up을 좀 해주고 싶어서 꺼냈습니다. 이 녀석을 skill up을 하려면 제가 루는 정말 이 정도고요. 정말 좋은 캐릭터인데 이게 skill up을 할 때마다 치유량이 확 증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녀석은 제가 지금 꾸준히 쓰고 있기 때문에 skill up을 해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서, 데빌몬이 아깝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시작을 하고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이거를 준비하려고 삼성 물호울을 보시면 짜잔, 이각을 또 했죠. 요거를 이각을 하는데 허이고 참, 스킬 강화를 하려면 요 녀석을 찔러주거나 데빌몬을 찔러야 되는데 한 마리 키워보니까 그냥 데빌몬 쓰자, 딱 그런 결론이 나오더라고요. 저거를 정말 번개가 너무 아깝습니다. 그냥 데빌몬 쓸게요. 어차피 저는 5성 못 먹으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거 다 찔러버릴게요. 그냥 총 5마리 찔렀죠? 제가 이각해서 한 마리 찔렀고요. 데빌몬 4마리 찔러서 짜잔, 풀 수작이 됐습니다. 수작이 별로 안 들어가요. 요렇게 치유량이 10%, 15%, 총 25%가 증가하죠. 두 번째 스킬도. 세 번째 스킬은 와우, 20%입니다. 20%. 20% 증가해요. 체력, 치유량. 호호, 정말 힐을 너무 잘하는데 치유량까지 늘려버리니까 아주 꿀릴 것 같습니다. 이 녀석을 사용하는 용도는 보통은 아레나에서도 전 지금 많이 쓰고 있고요. 그리고 데빌몬을 써서 여기 환급 받으려고 한 것도 좀 있죠. 환급에서 데빌몬을 써야지만 데빌몬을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길드전에서도 정말 많이 쓰거든요. 너무 세요. 상대편으로 만나면 진짜 짜증이, 오, 이거 너무 안 죽어. 자, 해제까지 2개나 있죠, 얘는. 그리고 면역도 2번 줄 수 있고요.
그리고 기본 공격도 힐입니다. 이 녀석은 때리면 우리 편이 피가 차요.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킬 구성이죠. 세 번째 스킬 쓰면은 면역을 다 2턴간 둘러주는데 우리 편에 뭐가 걸려있다 그러면 해제를 하고 면역은 안 걸리지만 해제를 시켜주는 그런 아주 꿀같은 스킬이죠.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걸어주면 그 녀석이 힐 차고 나도 힐 차고 그 녀석은 면역이 2턴 걸립니다. 아주 좋은 그런 스킬 구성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저는 폭주를 줬습니다. 2번은 공속이고요. 공격속도가 조금이라도 빠르면 좋으니까. 그래서 여기 룬도 이제 좀 만져줘야겠죠. 이런 공격력 10짜리 아주 쓰레기 같은 거 이런 건 버리고 방어력 퍼센트나 이런 걸로 바꿔주면 좋겠죠. 퍼센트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게 좋긴 한데 지금 깡공이니까 깡공은 이 녀석은 정말 필요가 없죠. 이렇게 해서 룬작을 조금 만져줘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증폭이나 이런 걸로 해서 방어력을 더 올려주거나 여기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. 방어력을 증폭을 해서 자, 두 개 똑같죠. 보속하고 저거 짜잔 7%가 붙어버리네. 아주 꿀. 방어력을 강화시켜서 아주 상대편을 약이 바짝 오르게. 와, 여기 깡방 10짜리가 또 붙어있네요. 당연히 퍼센트로 바꿔주는 게 좋겠죠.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방어력까지 빵빵해지겠죠. 조금이라도 버틸 수 있게. 와, 여기는 뭐 증폭은 제가 좀 갖고 있었네요. 방어력은 솔직히 잘 쓰질 않아서 요런 거 해서 퍼센트까지 5에서 10짜리 충분히 쓸만 할 것 같은데요. 자, 8%에다가 5에서 10%를 붙여서 18%가 되면 장난쳐? 와, 최하 몹이 붙어버린다고? 자, 이렇게 해서 뭐 그래도 조금이라도 룬작을 조금 건드려 놓으면 좋으니까. 자, 우편에서는 항상 재료 자동 보관 해주시고 데빌몬을 환급 받아주시고요. 제가 지금 아레나에서 물호울을 쓰는데 이제는 정말 더 잘 싸울 것 같아요. 하지만 반전은 저는 약한 덱만 들어간다는 거. 약한 덱만 들어가서 그냥 점수만 먹습니다. 저는 아주 강한 덱은 안 쳐들어갑니다. 요렇게 보통은 여기서 끝나네요. 자, 요렇게 물호울 아주 꿀같은 몹이니까 모두 키우셔서 데빌몬은 생각을 잘 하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